가정용 노래방 부스, 이제는 제대로 비교해야 합니다. 뮤존은 사중 방음 구조로 집에서도 편하게 노래 연습부터 음원 녹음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뮤존의 진짜 차별점은 체계적인 운영 시스템에 있습니다. AS, 유지보수, 신곡 업데이트까지 모든 절차가 내부 시스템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빠르고 정확하며 지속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뮤존은 외주 없이 부스 제작부터 설치까지 전 과정을 직접 진행합니다. 그래서 같은 크기와 옵션이라도 더 합리적인 가격이 가능하죠. 모든 직원이 음향 전문 경력을 가진 인력이라 부스 설치 후 전문적인 음향 세팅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순간 음질 차이를 바로 느낄 수 있죠. 완성도, 가격, 유지관리, 가정용 노래방 부스의 기준, 뮤존.